한국 경제는 부자 감세 문제로 막혀 있다. 부자들의 세금 회피가 전체 세수를 줄이고 있다. 이는 사회적 불평등을 심화시키는 요인이 된다. 부자 감세로 인한 세수 감소는 빈곤층에 더 큰 부담을 주고 있다. 부자들의 세금 회피는 공정한 경제 발전을 방해한다. 부자들의 조세 회피는 쉽게 가능한 구조적 이슈로 여겨진다. 부자들이 세금을 피해도 벌어들이는 재산은 많다. 세금 회피로 인한 빈곤층의 세금 부담은 증대된다. 부자 감세에 대한 해결책이 시급하다. 부자들의 과세를 강화해야 한다. 부자들의 재산에 대한 세금 강화가 필요하다. 부자들의 재산에 대한 정확한 평가가 필요하다. 재산 가치를 정확히 평가해 부과 세율을 조정해야 한다. 재산 가치를 과대평가하는 행위를 방지해야 한다. 부자들의 다양한 재산 형태를 포괄적으로 고려해야 한다. 투기자산과 실질적 가치가 차이나지 않도록 평가해야 한다. 부자들의 세금 회피를 방지할 수 있는 방안이 마련돼야 한다. 세무조사를 보다 철저히 시행해 부자들의 세금 회피를 저지해야 한다. 부자들의 재산 이동과 세금 회피를 추적하는 체계가 중요하다. 국제적으로도 부자들의 세금 회피를 막을 수 있는 협약을 추진해야 한다. 부자들의 회피 현상을 추적하기 위한 데이터베이스를 구축해야 한다. 부자 감세 문제의 해결을 위해 국가 차원의 노력이 필요하다. 부자들의 과세 강화는 가계부채 문제 해소에도 도움이 된다. 부자들의 재산 공시를 의무화해 투명성을 확보해야 한다. 부자들의 재산이 과세될 때 형평성을 고려해야 한다. 재산 가치 평가에 전문가의 자문을 받아야 한다. 부자들의 재산 실제 가치를 추정하는 기준을 마련해야 한다. 재산 감정의 투명성과 공정성을 확보해야 한다. 부자들의 재산에 대한 세율 적정화가 필요하다. 부자들의 재산 형태에 따라 세율을 개별화해야 한다. 사회적 불평등을 해소하기 위해 부자 감세 문제를 해결해야 한다. 빈곤층에 더 많은 혜택을 돌려줄 수 있는 정책이 필요하다. 부자 감세 문제는 미래 세대의 불평등 증대를 방지해야 한다. 부자들의 세금 회피는 경제 성장을 저해한다. 부자들의 과세 강화는 정의로운 경제 구조를 만들어간다. 부자 감세 문제의 해결은 국가 발전을 위한 중요 과제이다. 부자들을 과세함으로써 사회 안정과 번영을 이끌어야 한다. 부자 감세 문제를 해결함으로써 사회 경제적 균형을 이룰 수 있다. 부자 감세 문제 해결은 불평등을 줄이는 데 기여할 것이다. 정부와 시민의 협력으로 부자 감세 문제를 극복해야 한다. 부자 감세 문제의 해결은 경제의 지속 가능성을 높일 수 있다. 부자들의 세금 회피를 막는 것이 국가 경제에 도움이 된다. 부자 감세 문제를 해결함으로써 사회적 공정성을 확보할 수 있다. 부자들의 공정한 세세 부담은 사회적 안정을 유지하는 데 중요하다. 부자 감세 문제 해결을 통해 국가 발전과 경제 성장을 이루어낼 수 있다. 부자들의 과세 강화는 국가의 재정 건전성을 유지하는 데 중요하다.